자, 이번 시간에는 이차 방정식 구하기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이다. 자, 이런 이차 방정식이 있어요. 이 이차 방정식을 전개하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다. 우리가 이것을 이차 방정식을 인수분해해서 이렇게 인수분해 되잖아요. 그죠? 해서 이것은 아, 근은 x는 일이고 또는 x는 오구나. 이렇게 찾았잖아요. 그죠? 맞죠? 그러면 거꾸로 이차 방정식에서 근이 x는 일 또는 x가 오인 이차 방정식을 구하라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거꾸로 이제 거꾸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아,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어요. 왜? 일 되면 영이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인수가 있어요. 왜? 오 대박이 영이 되니까. 즉 이차 방정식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얘는 뭡니까? 계수가 x제곱의 계수가 x제곱의 계수가 얼마일 때입니까? 일일 때죠. 그죠? 일일 때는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근데 x, 이 근을 갖는데 x제곱의 계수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이렇게 되면 되죠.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오. 어쨌든 일과 오를 근으로 갖는다는 소리는 x 빼기 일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고 오 대범 영이 되면 x 빼기 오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는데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니까 이거만 마이너스 일 붙이면 돼요. 이게 바로 뭡니까? x는 일 또는 y, x는 오. x는 일 또는 x는 오를 근으로 갖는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인 이차 방정식이 되겠죠. 물론 얘를요, 얘를 어떻게 합니까? 전개해서 마이너스 이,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니까 얘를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 이렇게 쓰면 얘가 바로 뭡니까? 얘가 인수분해 이로 묶으면 이렇게 될 거고, 그죠? 또 이것을 인수분해, 이걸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될 거고, 즉 얘랑 얘랑은 똑같은 말이거든요. 그래서 x의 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고 이 근을 갖는 것 하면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좋겠죠. 그죠? 마이너스 붙이고 x 빼기 일 인수 있고 x 빼기 오 인수 있고 이것을 전개해서 이렇게 되면 이것이 바로 x의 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고 근이 일과 또는 오를 갖는 이차 방정식이 된다는 거예요. 자, x제곱의 계수가 만약에 계수가 만약에 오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고 일과 오를 근을 갖는다. 그러면 뭡니까? 오 붙이고 이렇게 되면 되겠죠.
이러면 되겠죠. 물론 전개할 수도 있고요. 그죠? 됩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거꾸로 이렇게 그 근을 가지고 이차 방정식 세우는 거, 그것을 우리가 할 수 있다. 자, 다시 볼게요. x는 알파란 근을 갖고 또는 x는 베타란 근을 갖는다. 이것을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갖는 이차 방정식을 세워라. 단 x제곱의 계수는 계수는 a다. 그렇다면 이차 방정식 세워볼까요? 이것을 한번. 자, 일단은요, x 빼기 알파 있어야 돼요. 왜요? 알파 대입하면 영이 돼야 되니까 x 빼기 알파라는 인수가 있거든요. 자, 베타 대입하면 영이 되니까 이거 있어야 돼요. 그리고 뭡니까? 앞에 계수가 x제곱의 계수 a고 이것이 영이다. 이게 바로 뭡니까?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갖고 x제곱의 계수가 a 이차 방정식이에요. 물론 얘를 뭐 전개해도 상관없어요. 전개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는 알겠다. 어떻게 되는지 알겠다 하는 걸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중근을 가질 때 어떻게 되느냐. 자, 예를 들면 x는 이라는 중근, 중근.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얼마? 삼. 자, 이렇다면요. 이라는 중근을 가지니까 x 빼기 이, x 빼기 이 같은 중근이잖아요. 그죠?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쓴다? 제곱이라 쓰죠. 자, 그리고 얘는 영 하면 뭡니까? 어쨌든 x는 이라는 중근을 갖는 거거든요. 근데 x제곱이 삼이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맞습니까? 물론 선생님 이렇게 써도 됩니까? 이차 방정식 이렇게 쓰면 돼요. 근데요, 선생님 저 전개하고 싶어요. 그러면 얘는 전개하면 이거 아시죠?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전개하는 거예요. 자, 그럼 얘는 다시 정리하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일의 제곱. 즉, 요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아, 이거 이차 방정식의 근이 바로 x는 이인 중근이고 x제곱의 계수가 삼이다. 이렇게 써도 이차 방정식 써도 되고요. 이렇게 써도 관계없습니다. 이차 방정식, 중근, x는 이를 중근으로 갖는 이차 방정식, 이거나 이거나 전혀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써도 맞고 이렇게 써도 맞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중근을 갖는다 그러면 아, 완전 제곱이 된다. 계수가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붙이면 끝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삼 붙이면 끝나는 거고요. 그죠? 이거는 뭐 마이너스 삼 붙이면 되는 거예요. 되겠죠? 자, 중근을 갖는다. 이렇게 됐고요. 자, 그러면 x는 알파라는 중근을 갖고, 중근을 갖고 x제곱의 계수가, x제곱의 계수가 a다. 자, 이제 막 세워볼까요? x 마이너스 알파 중근이니까 제곱이 있고요. x제곱의 계수 a는 영. 이게 바로 이차 방정식. x는 이꼴 알파를 중근으로 갖는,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a인 이차 방정식을 세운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는 개념 콩콩 문제를 볼게요. 자, 일 번 보겠습니다.
개념 커커 일 번에 일. 자, 두 근이 뭡니까? 두 근이 일과 삼이야. 그리고 x제곱의 계수 이야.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이차 방식. 자, x 빼기 이라는 인수가 있어요. 왜? x 대신 일 되면 영이 되니까. x 빼기 삼 인수 있어요. 왜? 일 되면 영이 되니까. x제곱의 계수 일이야. 일은 생략할게요. 이게 바로 뭡니까? 일과 삼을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식인 거예요. 물론 얘를 선생님 얘 이렇게 써도 됩니까? 이렇게 써도 돼요. 근데 전개해서 쓰고 싶으면 전개하면 뭐 이렇게 써도 뭐 되고요. 얘랑 얘랑 똑같은 말이거든요. 되겠습니까? 일 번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두 근이 두 번째. 두 근이 뭡니까? 두 근이 마이 일, 이와 마이너스 오다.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x제곱의 계수가 이다. 자, 그러면요. 이차 방식은요. 이라는 근을 가졌으니까 x 빼기 이라는 인수가 있고요. 마이너스 오라는 근을 가졌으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오 되면 영이 되는 이런 인수가 있고요. x제곱의 계수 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게 바로 뭐죠? x 두 근 이와 마이너스 오라는 두 근을 갖고 x제곱의 계수가 이다. 물론 얘를 전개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전개하면 x의 제곱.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 자, 전개하면요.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십은 영. 자, 이렇게 이차 방식을 만들어도 되고요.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렇게 써도 전혀 관계없습니다. 그러니까 x제곱의 계수가 이고 이와 마이너스를 근으로 갖는 이차 방식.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된다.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자, 세 번째. 샤, 샤, 샤. 자, 세 번째. 자, 두 근이 일과 마이너스 이고 x제곱의 계수가 제곱의, 제곱의 계수가 얼마? 마이너스 일. 이차 방식을 하라. 자, 일을 근으로 가졌기 때문에 x 빼기 일을 인수가 있고요. 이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가지니까 x 플러스 이라는 인수가 있어요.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된 것 이겁니다. 알겠습니까? 어, 물론 전개해서, 얘는 전개해서 얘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해놓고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는 영. 자, 이렇게 이차 방식을 해도 되고요. 이렇게 이차 방식 해도 전혀 관계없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할 수 있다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개념 커커 두 번째 갑니다. 자, 요번에는요. 중근, 중근이에요. 중근 이를 갖고 x제곱의 계수가, x제곱의 계수가 일이 방정식 거야. 뭡니까? 중근 일을 가지니까 x 빼기 이의 완전 제곱 있고 계수가 일이니까 일은 쓰나마나 이렇게 되겠죠. 물론 얘를 이렇게 써도 되고요. 전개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다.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답이 됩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이 번을 보겠습니다. 자, 일 번이고 이 번이고. 자, 얘도 중근이 마이너스 일이고 x제곱의 계수가 사다. 자, 이차 방정식을 세워볼까요? 자, 어떻게 됩니까? 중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계수 제곱되는 인수 이게 있는데 중근이니까 제곱이 되겠고 이것이 영인데 x제곱의 계수가 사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맞습니까? 이게 바로 뭡니까? 이차 방정식입니다. 이것을 만족하라. 전개하고 싶어요. 전개하세요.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얘 전개하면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사는 영. 그래서 이렇게 x제곱의 계수가 사고 뭐야? x는 마이너스 일 중근으로 갖는 이차 방정식이다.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죠. 자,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삼 번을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중근이 사다. 중근이 사. 그리고 x의 제곱의 계수가 x제곱의 계수가 이분의 일이다. 자, 그러면 중근 사니까 x 빼기 사의 제곱이라는 인수가 있고요. 그죠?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굳이 전개를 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x의 제곱 마이너스, 이거 알죠? 팔 엑스 플러스 십육. 자, 전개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분의 일 x의 제곱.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 엑스. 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 플러스 팔을 제곱. 이렇게 이차 방정식이 이것이 얼마입니까? x 중근, x는 사라는 중근을 갖고 x제곱의 계수가 이분의 일인 이차 방정식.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된다는 소리죠. 그죠? 되겠습니까? 이렇게 한다. 오케이?